After what we've been through, this thing, it ties us together.
넷플릭스의 메가 히트작인 기묘한 이야기 오의 공식 티저가 떴죠. 업사이드 다운을 완전히 바로잡는다는 컨셉의 이번 시즌 예고편. 보니까 확실히 이젠 아이들이 아닌 청년들의 이야기가 됐고 정말 너무 많은 요소들이 담겨있어서 머리가 아플 정도였는데요. 찬찬히 풀어서 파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Found you.
일단 시즌사의 피날레가 어떻게 끝났는지 상기해보죠. 일레븐은 맥스의 정신세계로 침투해 베크나와 한판 뜨고
Oh God, Eddie.
업사이드 다운 속 베크나의 본거지를 습격하던 팀에선 에디가 죽고
Max, Max, please stay with me.
맥스도 갑니다. 이 네 번째 희생으로 베크나는 업사이드 다운과 현실 세계의 균열을 열지만 일레븐은 맥스의 죽음을 거부하고 생명력을 불어넣죠. 호킨스엔 재앙이 닥치며 맥스는 살아있어도 의식이 소멸된 상태로 내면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제외했지만 업사이드 다운의 경계가 붕괴됐고 물리적인 침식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진짜 전쟁입니다. 그럼 이번 예고편으로 넘어가시죠. 밴 안에서 안테나의 방향을 잡는 스티브. 데시벨이 쭉 올라가는데요. 좌측 하단에 알에프 백 toggle 스위치가 있습니다. 알에프는 radio frequency이고 백은 최대 출력, 그리고 더블유에스큐케이는 가상의 라디오 방송국으로 이곳은 천구백사십 년대 운영된 노스캐롤라이나주 롤리의 실제 방송국 더블유피티에프를 기반으로 하며 이 근처인 더럼이 더퍼 형제의 고향입니다. 미국 라디오 방송국 call sign에서 W로 시작하는 건 미시시피강 기준으로 동부의 경우고 인디애나의 호킨스가 그렇죠. 넓은 지역을 커버하는 오만 와트의 전파 출력을 따서 스티브가 베크나의 신호를 잡는 것으로 보이고 이 과정이 일레븐의 힘을 증폭할 수도 있겠습니다. 스티브의 밴과 루카스와 더스틴으로 보이는 자전거 두 대가 현장을 뜨는데 뒤에 상당한 크기의 전파탑, 그리고 누군가 입구에 서 있는 모습에 이어
Burn commencing in five,
라는 말이 나오죠. 점화라는 건 극단적으로 균열을 확대하거나 뭔가를 폭주시키는 게 아닐까. 그냥 편하게 오가는 걸 봐선 이 방송국은 아지트화 된 것 같고요. 앞서 언급한 더블유피티에프와 건물 구조나 전파탑 위치가 동일합니다.
four, three.
군용 벙커 같은 곳에 있는 어린이들에겐 긴장감이 역력. 단순히 집을 잃은 사람들이 벙커에 산다고도 볼 수 있지만 호킨스에선 정부가 아이들을 상대로 초능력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전례가 있었죠. 바닥이 콘크리트나 지하 같은 곳엔 캐릭터들이 숨죽인 채 대기하고 있어 대규모 파괴에 대비한 기색이 느껴집니다. 여긴 아까 방송국 지하일 확률이 높은데요. 냉전 시기 팔십 년대 미국의 라디오 방송국은 핵전쟁 등 위기시 정부가 국민들에게 긴급방송을 전할 핵심 수단이었고 연방통신위원회 및 연방재난관리청은 주요 방송국의 긴급방송 시스템을 의무화하고 필요시엔 벙커 설치를 권장했습니다.
오십 년대 잡지엔 집에도 이런 걸 지으라고 했으니 말 다 했죠.
Two. And
윌의 목 뒤 소름은 베크나가 살아있고 찾아서 제거해야 한다는 의미. 이 셋은 마이크, 윌, 루카스로 보이는데요. 호킨스에서 얘들이 자전거 타는 모습이 시그니처였죠. 근데 한 명이 없는 게 포인트. 헬기와 군용 트럭은 호킨스가 군사적으로 격리가 되었다는 상징이 되겠고 호킨스 시청 주변은 이미 군사기지화가 되어 있죠. 게이트가 존재합니다. 아마도 호킨스 곳곳에 있겠죠.
After what we've been through, this thing,
에디의 묘비엔 지옥에서 타버리라는 저주가 쓰여 있습니다. 시즌포에선 사람들이 에디가 사탄 숭배자이자 연쇄살인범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균열은 지옥문이라고 생각하면서 에디를 계속 원망하고 있지 않나. 호킨스 사람들의 원망과 더스틴의 깊은 슬픔이 느껴지는 대목인데요. 에디를 향한 오해를 해결하겠다는 의지가 더스틴이 작전을 짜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이번 시즌파이브는 시즌포의 사건 이후 일 년 이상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가을에 시작되며 에피 원 제목이 더 크로울이기 때문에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고 기어가듯 숨어 살고 있는 캐릭터들을 비추겠죠. 신장차가 있는 두 사람이 화염방사기를 쏘고 닫는다기보단 열거나 열린 상태를 유지하는 것으로 보이며 바로 다음 컷에 조이스와 짐을 배치했습니다. 짐 호퍼 역 데이빗 하버가 말하길 최소 다섯 명의 주요 캐릭터에게 확실한 작별이 주어질 거다. 제작진이 오리지널 캐릭터들에게 정말 큰 보상을 줄 거다. 아주 감동적인 결말이 있다 라고 말했는데요. 딸 잃고 일레븐 키우다 이젠 조이스와 사랑을 하게 된 짐이 이젠 좀 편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죽이지 말고요. 이어서 낸시, 조나단, 스티브, 더스틴이 레이더와 전파탑이 있는 호킨스 국립연구소 건물 앞에 서 있죠. 여긴 업사이드 다운과 가장 먼저 연결된 공간이며 이번엔 균열의 진원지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스틴은 라디오 방송국 이름과 구십사 점 오 에프엠이라 쓰인 티셔츠를 입고 알에프 장비로 예상되는 물건을 들고 있네요.
it ties us together.
진짜 애들 엄청 빨리 큽니다. 그리고 더스틴이 반지를 끼고 있죠. 에디 역시 락커라 장신구를 많이 착용하고 있었고 밑에 있는 지도엔 실제 미국 동네에서 쓰는 스토니 브룩 같은 도로명이 있기 때문에 호킨스 지도로 보이며 주황색 부분은 호킨스 도처에 열린 게이트거나 전파 증폭 지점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요. 건물 같은 외곽선이 있다는 것이 특징. 이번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미션은 베크나 제거이고 그러기 위해선 전파를 이용해 베크나를 찾아내는 게 급선무겠죠. 그 결과 시즌원의 윌네 집 벽 전구만이 아닌 호킨스 전체의 전기불이 깜빡이는 게 아닐까. 군용 트럭 모형과 주사위와 던전앤드래곤 보드게임 말도 보입니다.
지하실에서 던전 앤 드래곤을 하던 느낌으로 호킨스가 게임판이 되는 것이죠. 감독인 더퍼 형제가 이번 시즌이 작은 마을 더하기 친구 더하기 초자연적인 초심으로 간다고 말했듯 여러모로 원점 회귀를 보여주네요. 일레븐은 마이크와 마주보며 수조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하얀 문짝은 감각 차단을 위해 완전히 덮이도록 기둥에 맞춘 홈도 파놨습니다.
Forever.
조나단과 낸시는 하이틴 로맨스를 넘은 전우애적 사랑을 보여주고 일레븐은 두건을 마스크처럼 씁니다. 팔십 년대의 두건 조합이면 저항, 펑크, 전사 뭐 이런 키워드들이 떠오르네요. 데모고르곤에게 잡힐 듯한 누군가가 보이는데 아마도 맥스가 아닐까. 분명 전 시즌 막바지에서 맥스의 의식은 시커먼 무의식이었지만 그 정도로 비어있다면 그 의식이 이동한 채 어떤 여정을 겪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배우 린다 해밀턴이 등장하죠. 건물은 호킨스 연구소 내부로 짐작되고 복장을 봐선 정부 요인, 과거 엠케이 울트라 프로젝트와 연관 있는 브레너 박사를 잇는 인물일지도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이 배우는 영화 팬들에겐 영원한 사라 코너입니다. 시즌삼의 터미네이터 같은 러시아 군인이 기억나는데요.
Two, three!
팔, 구십 년대 유명한 영화들의 구조를 보면 호러로 시작해서 액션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에일리언 원은 스페이스 호러에서 제임스 카메론이 연출한 투부터 액션 블록버스터가 됐고 터미네이터 원에서 투도 그렇죠. 보니까 다 카메론 감독이 범인이긴 한데요. 이 경향을 이번 드라마가 가져왔고 그 상징이 터미네이터의 사라 코너, 린다 해밀턴 캐스팅으로 귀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짐과 일레븐이 거대한 알주머니를 보죠. 이 역시 에일리언이 생각나고 상당히 거대한데 하나만 있습니다. 베크나를 찾아 죽인다는 테마에서 그 베크나가 온전한 형태가 아닐 수도 있다. 문이 열리는데 벽 같은 것이 아닌 허공이 찢기듯이 열립니다. 균열이나 침식을 넘어선 그야말로 헬 게이트가 열리는 느낌이죠. 더스틴과 스티브가 함께 있으면 항상 즐겁죠. 더스틴은 아까 서 있는 장면에서도 얼굴에 부상이 보였습니다. 세탁실에 데모독스들이 나타났고 루카스가 맥스를 끌어안고 있습니다. 딱 쥬라기 공원의 랩터씬이네요.
여기서 루카스가 단순히 맥스를 구하려는 것도 있겠지만 맥스 역시 베크나와 연결되어 있다면 작전의 중요한 자원이겠죠. 맥스의 의식이 돌아올 때까지 버티는 게 중요 미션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만약 돌아온다면 그냥 이전의 맥스라기보다 일레븐 정도는 아니어도 뭔가 능력을 갖고 돌아오게 하는 게 재밌겠죠. 이어서 일레븐이 초능력 과부하로 코피를 흘리는 장면, 군인들이 사격을 합니다. 가공된 부대에 패치를 달고 있고 호킨스 연구소와 연계된 특수부대로 예상됩니다. 짐과 일레븐에게 총이 난사되고 총알구멍이 나는 거대한 판자는 국도에 설치된 빌보드로 보이고요. 스티브가 게이트를 뚫고 나갑니다. 대충 팀 구성이 보이는데요. 소년 사인방 한 팀, 낸시, 조나단, 스티브 이렇게 동급생 두 팀에 짐과 일레븐, 조이스와 나머지 여기서 왔다 갔다 하겠죠. 헛간에서 도끼를 든 조이스, 시즌 원에서 윌을 구하기 위해 벽을 찍었던 적이 있죠.
Listen to me! I swear I'm gonna get to you, okay?
데모고르곤 떴고 윌은 쿵, 낸시 샷건, 트럭 위로 온 데모찡. 휠러 부인이 이젠 부쩍 자란 막내딸 홀리를 욕조물 속에 숨기죠. 거의 배경 수준이었던 홀리에게도 약간의 역할이 부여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Wherever this blood leads.
아까 라디오 방송국 뒤편에 있던 전파탑을 휘감은 베크나의 구름, 뭔가 작전이 통했고요.
I need you to fight one last time.
상당히 비장한 대사가 흐르면서 울먹이는 낸시, 윌의 얼굴이 보입니다. 이번 예고편에서 윌의 분량이 적고 다소 동떨어진 느낌을 받습니다. 윌은 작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보단 뭔가를 느끼고 잠수를 타거나 한동안 실종되거나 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시즌 원의 윌 바이어스의 실종과 비슷하죠. 그래서 만약 데이빗 하버의 말처럼 그 정도의 이별이 있다면 윌이 유력해 보입니다. 윌은 사건의 시작이기도 하고 오리지널 캐릭터들 중에서 가장 감정적으로 예민하고 희생에도 적합하며 가장 마음을 울리지 않을까. 그냥 직감일 뿐이지만 넷 중에 하나를 보낸다면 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스티브도 그런데요. 더스틴이 부둥켜 안고 우는 건 스티브가 희생을 자처했기 때문이 아닐까. 스티브는 시즌 전체에 걸쳐 가장 많이 변화된 캐릭터입니다. 입체적이고 매력 있을수록 정말 멋진 최후를 주고 싶을 테고, 데이빗 하버가 말한 보상이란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가 아닌 그 캐릭터의 여정에 맞는 끝이겠죠.
Let's end this, kid.
짐과 일레븐의 two shot, 연구소 내부로 보이며 짐은 설정상 베트남 참전용사의 경찰이었고 이미 러시아를 탈출하면서 전투력이 up됐습니다.
각종 화기를 다루는 모습들이 나오죠. 짐이 쓰고 있는 모자를 보면 에이스 하드웨어, 해플린 에이엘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에이엘에이는 앨라배마 주이고 에이스 하드웨어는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체인을 두고 있는 공구점인데요. 호킨스의 균열이 생기고 일 년가량 짐은 주 경계선을 넘어 앨라배마로 가서 도피 생활을 했었다는 소설을 써봅니다. 호킨스가 있는 인디애나와 앨라배마는 약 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도망가려면 확실히 가야겠죠. 일레븐이 뭔가 비닐 슈트를 입고 있는 점도 독특하네요. 결국 해결할 존재는 일레븐인데 마치 독성이나 포자 등 생물학적 위협에 대한 방어거나 까딱하면 죽을 환경에서 최후의 결전을 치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 마이크와의 대화 직후 장면이죠. 짐이 수류탄을 까고 터질 때 딱 한 프레임만 텀보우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건 지역 부동산 회사인 텀보우 토지개발, 그리고 이번 시즌 에피소드 쓰리의 제목이 텀보우 트랩인데요. 이걸 이용해 주인공들이 트랩을 걸거나 걸린다. 그리고 이건 호킨스를 기반으로 둔 회사일 확률이 높지만 텀보우는 아칸소나 앨라배마 같은 미국 중남부 업체명 같은데요. 미국인들은 창업할 때 자기 성씨를 많이 써왔고 텀보우는 영국 스코틀랜드계가 많이 사용하며 미국 중남부엔 십팔, 십구 세기부터 이쪽 사람들이 대거 이주했습니다. 어쨌거나 텀보우라는 인물이나 가문은 에피소드 이름 하나로 적힐 만큼 중요한 게 되겠고요. 이 캐릭터는 윌입니다. 아까 윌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이론과 묶이는 장면인데요. 노아 슈냅의 앞치아의 중앙부가 살짝 길다는 걸 볼 수 있죠. 마이크의 동생 홀리는 배우도 바뀌었고 예고편에도 몇 장면 담겨 있습니다. 이어서 루카스, 로빈과 머레이의 팀플이죠. 로빈이 아까 더스틴이 들고 있었던 것 같은 알에프 장비를 들고 있고 뒤에 트레일러엔 브래들리스 빅바이라는 가상업체 로고, 머레이는 그 모자와 오스틴이라 쓰여진 점퍼를 입고 있습니다. 브래들리스 빅바이는 시즌 원 때 일레븐이 와플을 훔쳤던 슈퍼마켓이죠. 머레이는 침투작전의 달인이기 때문에 여기 직원으로 가장하고 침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안테나 단 비엠더블유를 모으는 건 스티브겠죠.
On the outside, not the inside.
이전 시즌에서도 스티브는 이 차를 몰았습니다. 이어서 군인들이 나오는데요. 냉전 시대라서 러시아군이라는 말도 있지만 이제 기묘한 이야기에서 러시아는 좀 그만 보고 싶네요. 그리고 샷건 낸시와 일레븐, 뭔가 장비가 하나 나오는데 상단에 브이유 미터가 있고 빨간색 큐 버튼, 중앙 knob엔 테이블 투, 오른쪽에 카트 원이라는 건 턴테이블과 테이프 카트리지 deck, 레벨 knob라고 생각됩니다. 라디오 방송국이죠. 이걸 보니까 전파를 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스티브가 조작한 장비에 데시벨이 오르고 전 이 눈이 윌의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를 따라 도망치는 장면과 주사기를 든 에리카, 얜 연령대에 비해 지적 우위가 있는 애라서 뭔가 한 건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폐차장에서 날아오르는 일레븐.
호킨스 한복판에서 데모고르곤이 튀어오르는데요. 호킨스는 그냥 형태만 유지될 뿐 지저세계는 전부 침식당한 듯하고 군인들이 대응하지만 다 죽겠죠. 많은 사람들이 쓰러져 있는 가운데 조이스가 보이고 마이크와 처음 보는 아이들, 핏줄까지 있는 막이 찢어지며 베크나가 옵니다. 그리고 백 데시벨을 찍죠. 뭔가 미터나 숫자가 올라가는 장면이 고향감을 주는 좋은 편집이고 혹시라도 만약 쏘는 게 아니라 수신하는 거라면 백 데시벨은 엄청나게 큰 소리이기 때문에 베크나의 위력이 이 정도다.
Found you.
사실 애들도 베크나를 찾았지만 베크나도 복수를 원했던 것. 이 장렬한 장면을 끝으로 이번 예고편은 끝납니다. 편집을 어떻게 했는지 감잡기가 정말 어려운 예고편이었는데요. 전세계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된 지 이십 분 후부터 분석을 시작해서 밤을 새서 완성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예고편 전반에 걸쳐 감지되는 건 전파의 무기화입니다. 베크나가 완전해지기 전에 죽이긴 해야겠는데 베크나 역시 복수를 위해 이들을 찾고 있었죠. 어쨌든 이제 캘리포니아, 러시아 이런 거 없고 호킨스로 돌아온 게 너무 좋은데요. 이들이 다시 만나고 함께하길 내내 기다렸던 게 시즌사였고 그게 좀 괴롭긴 했거든요. 그런데 이젠 시즌 원이 시작한 곳에서 하나의 거대한 전투로 수렴하고 장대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참 오래도 걸렸습니다. 삼 년이 넘는 공백이 있었고 헐리우드 파업도 있었고 스케일도 커지고 애들도 커지고 암튼 이 시리즈 팬으로서 좀 시들해지고 냉소하게 되더라고요. 뭐 처음이 좋았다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예고편을 보니까 역시 최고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 세계관을 정말 좋아한다는 걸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됐습니다. 키 캐릭터는 윌과 에디가 아닐까 싶은데요. 윌은 아까 설명드렸지만 에디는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에디는 시신도 회수가 안 됐고 장례식도 없었고 그저 묘비뿐. 더퍼 형제가 어떤 캐릭터의 귀환은 감정적으로 엄청난 무게를 줄 것이라고 했고 배우 조셉 퀸은 에디가 영영 사라진 건 아닐 수도 있다 라고 말했죠. 게다가 에디는 시즌사 최후반 각성하자마자 죽었고 메탈리카의 Master of Puppets를 연주했기 때문에 돌아온다면 마스터 베크나의 꼭두각시로 흑화되어 돌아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던전 앤 드래곤즈에서 베크나는 인간 출신의 마법사로 거의 신의 영역에 도달하지만 그의 오른팔인 뱀파이어 전사 캐릭터 카즈 더 블러디 핸디드가 결국 베크나를 배신하고 무너뜨리기에 에디가 카즈라면 뭔가 그럴듯하죠. 물론 더스틴의 감정씬을 위해 플래시백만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요. 게다가 조셉 퀸은 판타스틱포에도 등장하는 지금 헐리우드에서 가장 뜨고 있는 배우 중 한 명의 팬덤도 있기 때문에 분명 활용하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즌 오는 쪼개서 공개합니다. 십일월 이십칠일에 일사화, 십이월 이십육일에 오칠화, 최종 팔 화는 일월 일일인데요. 요즘 뭐 이렇게 쪼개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보고 나서 많은 사람들과 대화하고 이론도 제시하고 한 번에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연말 내내 즐기라는 식으로 좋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었길 바라면서요. 그래서 이번엔 드라마가 끝나자마자 여러분과 이야기하는 시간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즐겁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추리를 댓글로 적어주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Wherever this blood leads, to fight one last time. Let's end this, kid.